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첫째 주 비에프씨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차 홀리시티 특별 새벽기도회가 내일부터 삼 주간 열립니다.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참석해야 하며 우리가 사는 도시를 위해 중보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린이교회에서는 방과 후 학교에 참여할 어린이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사월 십이일까지 신청을 받으며 대상은 광명교회에 다니는 초등부 전학년입니다. 방과 후 교실을 운영하기 위한 물품 후원도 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북노회 제오십삼 회 정기노회가 사월 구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전국 충현교회에서 열립니다. 우리 교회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이 참석합니다.
칠백 일 기도를 통해서 우리 광명 식구들은 이 도시에 위대한 일을 행하실 것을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위대한 일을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첫째로 이 도시의 모든 어린이들을 축복하는 일입니다. 오월 사일 토요일 어린이 축제 블레츠 팡팡 바로 여기입니다.
비에프 페스티벌 어린이 축제 블레츠 팡팡이 오월 사일 동막교 광장에서 열립니다. 의정부의 어린이 일만 명을 초청하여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모든 놀이와 체험이 하루 종일 열립니다. 다양한 분야별 부스가 운영됩니다. 놀이마당에는 에어바운스, 무궤도 열차, 바이킹, 범퍼카 등이 운영됩니다. 상설 야외 무대에서는 다양한 공연이 펼쳐집니다. 체험마당에서는 다양한 직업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먹거리 마당에서는 삼십여 가지의 다양한 먹거리를 마음껏 먹을 수 있습니다. 오월 사일 블레츠 팡팡, 즐거움이 팡팡, 축복이 팡팡 터지는 시간입니다. 의정부의 어린이들을 초청해 주세요.
어린이날 페스티벌 블레츠팡팡 홍보를 위한 교구 연합전도를 사월 십이일 금요일에 나갑니다. 교구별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월 십사일 주일 저녁 예배는 전도 발대식으로 드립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교회에 주신 사명입니다. 전도 발대식을 통해 우리를 통해 말씀하기 원하시는 하나님께 순종의 마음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상반기 학습 세례 입교식이 사월 십구일 금요 성령 예배 시간에 있습니다. 문답식은 사월 십삼일 토요일에 있으며 대상이 되는 분들은 반드시 참석하셔야 합니다.
요번 사월 십사일 그 무슨 날인지 아시오?
응. 아, 고등부 학부모 초청 예배 드린다고 하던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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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맞아요. 사월 십사일 날 우리 애들이 같이 부모랑 예배 드린다고 좋아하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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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형이 갈 거요? 갈 거요?
어, 어, 열한 시 반?
몇 시에요? 사월 십사일 그 몇 시에요? 몇 시? 열한 시 반이에요?
어, 어, 열한 시 반, 열한 시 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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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어, 사월 십사일 열한 시 반. 형님 갈 거죠? 응, 나 좀 꼭 데려가요.
아, 어, 어, 그럼 내가 데리러 갈게.
나 멀어서 못 가요. 꼭 데려오쇼.
같이 가자, 어, 같이 가자고.
꼭 데려오쇼.
어.
사월 십사일 열한 시 반 꼭 오셔요.
저 십사 일 열한 시 반. 어, 오세요.
행복을 전하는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